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 장입니다. 사백오십 장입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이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 서의 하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교독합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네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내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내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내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그러나 그를 무죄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십 년이라. 헤브론에서 칠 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아멘.
아, 다윗이 이제 파란만장한 인생을 마무리를 합니다. 아, 다윗의 인생은 뭐 누구나 그렇지만은 정말 스토리가 있는 그런 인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인생의 경험들이 있고 또 거기에는 아, 실패와 실수도 적지 않았습니다. 또 아픔과 또 상처도 어, 적지 않은 그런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인생은 많은 것을 이뤄낸 인생임은 분명합니다. 누구보다도 의미 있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낸 그런 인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인생의 마지막 부분, 이제 죽음의 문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인생의 경험, 지혜, 믿음, 이 모든 부분들을 이제 그의 후계자인 아들 솔로몬에게 이제 한마디로 유언으로 남기는 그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인 것이죠. 아들 솔로몬이 성공적인 인생 살기를 바라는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져 있고, 또 한편으로는 한 국가를 다스려야 할 그 솔로몬에게 이스라엘 나라가 정말 찬란한 미래가 기대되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솔로몬에게, 아들에게 마지막 유언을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크게 다섯 가지를 당부를 합니다. 그 첫 번째가 이제 힘써 대장부가 되라, 그렇게 먼저 말씀을 합니다. 이 절에 보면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아, 대장부가 되라, 남자같이 되라, 강해져라, 담대하라, 이런 그 내용이에요. 어, 사실은 그 유대 역사학자 요세푸스에 의하면은 어, 이때에 솔로몬의 나이가 열네 살, 또 어떤 학자들은 열일곱 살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나이가 굉장히 어렸을 때에 이제 왕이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는 무엇보다도 이 다윗 왕의 그 이 마음으로 염려되는 것은 이 어린 나이에 이제 왕이 올랐는데 잘 해낼 수 있을까? 물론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잘 해낼 것을 믿지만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이기 때문에 잘 해낼 것을 믿지만은 그래도 아버지의 마음으로는 그 어린 아들이 정말 잘 해낼 수 있을까? 이런 그 염려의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좀 자신감을 불어 넣어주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남자답게, 대장부답게 담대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솔로몬에게 큰 두 가지 그 이 숙제가 앞에 놓여져 있죠. 이 권력 투쟁이 있었잖아요, 왕이 올 때. 그래서 이 부분들을 잘 평정해 나갈 그런 숙제가 하나 있었고, 또 하나는 다윗이 평생의 소원이었던 거는 하나님 앞에 성전을 건축해 드리는 것이었어요. 근데 다윗에게 받으시지 아니하고 솔로몬을 통해서 받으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사실은 역대상 이십팔 장에 보게 되면은 그 다윗 왕이 이제 이양하는, 솔로몬에게 이양하는 내용이 또 나오는데, 거기에 보게 되면은 다윗이 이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설계도를 다 받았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설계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 설계도 얘기를 솔로몬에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대로 네가 좀 잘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 주었으면 좋겠다, 이 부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어린 사, 이 그 솔로몬에게는 사실 그것도 이제 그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그래서 이제 용기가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또 자신감이 더 필요했던 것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인간적인 자신감, 인간적인 용기를 의미하는 것이 아닌 것이죠. 무엇을 기억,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고 담대하라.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역대상 이십팔 장 바로 그, 그 성전 건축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니까 담대함의 근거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절대 너를 버리지 아니할 것이다. 그러니까 담대하라. 용기를 가져라. 그것이 바로 첫 번째 유언입니다. 아들에게 용기를 주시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아야 된다. 그게 이제 두 번째 유언입니다. 삼 절이죠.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네가 형통하는 유일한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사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준 두 번째 유언의 내용입니다. 이것은 똑같은 유언을 누가 누구에게 합니까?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똑같은 그 유언을 하게 되는 것이죠. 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될까요?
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아야지만이 형통할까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 믿음이 다윗에게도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 가지고 살아가기를 바라는 거예요. 이 믿음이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이죠. 다윗이 이 믿음으로 한평생을 살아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가 뭐예요? 말씀 붙잡고 살아라. 그럼 형통할 것이다. 이게 이제 두 번째 유언의 내용입니다. 세 번째는 이 군사령관이었던 요압을 평안하게 죽게 하지 말라. 그러니까는 요압을 이 그 이 처결하라는 명령입니다. 아, 오 절 육 절이죠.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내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내가 알거니와. 그러면서 바로 이 피를 흘리고 전쟁을 흘리고 그래서 그런 그 부분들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육 절에 보면은 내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그러니까 제명에 죽게 내버려 두지 말라. 처단을 하라는 명령을 합니다. 아니 왜 이런 그 명령을 이 아들에게 이 그 유언으로 어, 남기는가? 아, 그 배경을 조금 이해를 하시면 좋겠는데, 아브넬은 사울왕과의 군사령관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사울왕이 죽은 다음에 어, 그 이스보셋, 아들 이스보셋이 이제 그 이 왕이 되어지는데, 이 아브넬 군사령관 갈등이 생겨요. 그래서 이 군사령관 아브넬이 바로 이 다윗 편으로 넘어옵니다. 근데 다윗은 소원이 뭐냐면 이때 당시만 해도 헤브론 중심으로 해서 유다 지파의 왕이었어요. 통일시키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이를 통해서 이 사울 왕가의 군사령관이었던 사람을 잘 대우했거든 통일 그 왕국을 세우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죽이지 않고 돌려보내걸랑요. 근데 쫓아가서 죽여요, 요압이. 그러니까 해서는 안 돼. 정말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대의를 그르치는 일들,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왕에게 대항하는 모습이 요압에게 있었던 것이죠. 아마사도 마찬가지예요. 아마사가 누구냐면은 그의 그 아들 압살롬, 압살롬의 군사령관이었어요. 그러니까 압살롬이 이제 그 이 반역을 일으켜서 죽게 되어지는데, 결국은 이 압살롬, 이 그, 이 그 아마샤도 이 잘 대우를 해줍니다, 다윗이. 왜냐면은 이 아마샤도 이 북쪽의 열한 지파의 그 사람, 사울왕가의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을 통해서라도 어쨌든 이 전체 통일왕국을 이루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이 또 이 요압이 죽여요, 사사로운 감정으로. 그러니까 다윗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그의 그, 이, 그, 이, 그 탐욕, 욕심, 사사로운 감정, 이런 부분들이 국가의 그 백년 대계를 이어나가는데 굉장히 이 그 걸림돌이 되어지고 저항하고 대항하는 이런 인물이 바로 요압이었던 것이에요. 그리고 이 요압에게는 군권이 있었어요. 이 평생을 이 그 군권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니까 힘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솔로몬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나라를 이뤄가는데 가장 걸림돌이 되어질 수 있는 인물이 요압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압을 처단하라고 그렇게 유언으로 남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시므이에 대해서, 시므이도 이제 그 이 처단을 하게 하라고 그렇게 이제 유언을 남깁니다. 팔 절 구 절인데요. 바후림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래서 구 절에 보면 그러나 그를 무죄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그도 처단하라는 그런 그 명령을 내리는 것이죠. 이 시므이 역시 베냐민 지파의 사람, 사울 가문의 사람이에요. 근데 다윗을 향한 그 원한을 그 계속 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다윗이 저주했음에도 불구하고 용서하고 배려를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 원한을 가지고선 이 그 이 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부분도 다윗은 열두 지파가 다 하나 돼서 평화롭게 잘 살기를 원하는 건데 이런 자들 때문에 계속 분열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자들을 그냥 내버려 두게 되면 계속 분열의 씨앗이 되어지기 때문에 이도 처단하라고 그렇게 유언을 남기고 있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유언은 이 바르실래는 잘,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으라고 그렇게 합니다. 칠 절이죠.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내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왜요? 내가 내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압살롬 반역해서 도망갈 때에 바르실래와 그의 아들들이 나와서 어, 이 그 음식도 챙겨주고, 그죠? 어, 대우를 했잖아요. 사실은 그 은혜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대접하기라는 쉽지 않은 부분이잖아요. 만약에 압살롬이 반역이 성공했으면은 큰일 난 일이에요. 그죠? 조심조심 해야 되는데 바르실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다윗을 극진히 대접한 그 은혜, 그 감사함 잊지 말라. 아, 그렇게 유언을 하는 것입니다. 정리를 하면 그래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담대하라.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나가면은 형통할 것이다. 그리고 대의와 공의를 해치는 사사로운 감정이 있는 그런 자들은 청산하라. 그리고 분열을 조장하는, 그래서 악독을 행하는 그런 자들은 청산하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은혜를 베푼 자들에게는 은혜를 잊지 말라. 이것이 바로 다섯 가지의 유언의 내용입니다. 이런 유언이 잘 실행됨으로 말미암아 또 이스라엘 나라가 더욱 강건하게 세워져 가는 것이죠. 그래요. 이런 부분들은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많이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 잘 묵상하면서 우리가 속한 공동체 가운데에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믿음도 우리가 갖고, 그죠? 말씀 붙잡고 살아가고, 또 공의를 해치는 일들이 없게 하고, 또 분열을 해치는 일들이 분열을 그 하는 것들을 없게 하고, 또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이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다고 하면은 또 우리가 있는 모든 공동체, 또 사회, 나라도 건강한 사회, 건강한 나라, 건강한 공동체가 되어줄 줄 믿습니다. 그런 공동체, 그런 나라가 되어줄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의 마지막 유언을 통해서 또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저희들 잘 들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대장부처럼 마음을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담대하다고 담대해지는 건 아니지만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으로 언제나 담대한 용기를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으라는 말씀, 저희들에게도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발의 등이고 길의 빛인 줄 믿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갈 때 형통한다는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공의와 대의를 해치는 일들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분열을 조장하는 그런 어떤 악독한 말도 저희들이 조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로 잘 성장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받은 은혜에 대해서 감사함 있게 해주시옵시고, 내가 속한 공동체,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 은혜가 넘치게 해주시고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곳이라면은 어디든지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저희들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